네, 반갑습니다. 장대양봉티비입니다. 자, 금일시장 리뷰 영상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이엔비를 우리가 왜 여길 기준으로 수익 매매를 했을까요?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, 그리고 촘촘하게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왔습니다. 갭에서 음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예, 더 들고 있어도 된다고 했던 이유는 얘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는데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졌어요. 그 말은 뭐예요? 이것 또한 매물을 받은 게 되고 가장 강력한 지지하는 매물대인 칠천이백팔십삼 원을 안 깨면은 그 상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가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, 이 종목을 제가 수익 매매해도 된다고 했던 겁니다. 잘 상승을 해주었죠, 여러분들. 예, 이런 이유가 있고, 어, 그렇죠. 얘는 이 중간 과정이 좀 길지만은 이 봉을 다 합치면 뭐예요? 그냥 음봉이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. 봉을 하나 이렇게 볼게요. 이렇게 양봉으로 올랐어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음봉이 여기까지 나온 거예요. 형태가 이렇죠. 이 봉들을 합치면은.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매매했느냐? 협진을 매매한 거예요. 아시겠죠? 이 다 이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에이피엘 스퀘어는 이 점 삼 갈 수 있었는데 못 갔죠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제 들고 있을 필요가 없고, 빌리언스도 어제 그렇게 매매를 했던 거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삼보산업을 이러한 자리에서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좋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음... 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반짝 상승해서 뭐예요? 꼬리에 반 매매를 한 거죠. 이렇게 꼬리가 긴 종목은 캔들을 머리를 돌파해서 지킬 때 꼬리에 반까지 가는 경향이 많다. 왜 그러느냐? 매물을 한 번 더 받기 위해서나 아니면 한 번 더 털기 위해서나. 그래서 이런 것도 이해하시길 바라겠고, 전매물대 돌파 매매 중에 태광을 매매했어요. 제가 브이아이 풀리고 이천사백 어우, 어우, 이만 사천이백팔십구 원을 지키며 위라고 했죠. 그렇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의 매매를 오늘 좀 많이 했는데, 태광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보세요. 자, 태광 브이아이 풀리고 아래 지키면 위에요 라고 아홉 시 십구 분에, 예, 그렇죠. 이만 사천이백팔십구 원을 기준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어떻게 됐나요? 잘 상승을 해주었죠. 이런 거는 여러분들 브이아이 풀리고, 그렇죠. 기준을 기준을 딱 성실하게 지키고 천천히 올라온 겁니다. 근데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리란 법은 없습니다. 한 방에 오르는 종목도 있고요. 일부러 이렇게 깼다가 오른 종목이 있어요. 그게 바로 오늘 뭐가 있었느냐? 대성파인텍이었습니다. 대성파인텍도 오늘 리딩을 해드렸죠. 브이아이 풀리고 천이백삼십칠 원 지키며 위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? 잘 보세요. 첫 상승은, 예, 그렇죠. 브이아이 풀리고 그냥 무너졌죠. 그리고 두 번째 천이백삼십칠 원 지키니까 쭉 올라갔죠. 그래서 이런 식의 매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스와이스틸텍도 마찬가지죠. 제가 브이아이 풀리면 아래 지키면 위라고 했는데, 만약에 에스와이스틸텍이 더 상승하고 싶으면은 지금 현재 여기 있는 매물대가, 잠시 차트를 한번 다시 쭉 당겨보자. 어, 여기 있는 매물대라고 하기 좀 그렇네요. 사실상 여기 있는 매물대가 사실상 이놈이 지키고 있는 지금 현재 가장 강력한 매물대입니다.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는 한에서 예, 다시 한번 더 거슬러 올라가는 게 예, 굉장히 좋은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것 그게 제일 좋은 케이스예요. 예, 그게 좋은, 제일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하이드로리튬을 우리가 아침에 삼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했던 이유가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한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타점을 잡을 때는 전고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가장 강력한 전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밑에서 올랐을 때 부딪히게 되는 가장 강력한 전매물대는 어디예요? 삼천삼백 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삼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이런 것도 이해하시길 바라겠고, 어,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스윙을 했는데 자, 끝끝내 올라가죠. 제가 이거 외바닥이 다 아무 신경 쓰지 말라고 했죠. 예, 그렇죠? 왜 그러느냐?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한 번에 올라가기 좋죠. 근데 이거는 그냥 나눠서 올라온 겁니다. 뭐 이래나 저래나 잘 올라갔으니까 상관없고, 이 좋은 사람들이 제일 짜증났어요. 이게 왜 그러느냐? 제가 여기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지키면은, 그렇죠? 이거 올라가기 좋다라고 했는데 이게 나눠서 성가시게 올라간 케이스입니다. 우리는 한 방에 올라간 걸 좋아하지만은 뭐 주포는 그렇죠. 주포가 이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자리에서 한 방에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추세 상승하다가 마무리 상승으로 갈 수도 있고, 이거는 주포의 선택입니다. 중요한 건 뭐예요? 기준을 안 깨는 게 중요한 겁니다. 기준을 안 깨는 게. 아시겠죠? 이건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런 것들만 좀 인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등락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은 아침에, 그렇죠? 이 끝, 끝자리 상한가죠. 이거 여러분들 갭 떠가지고 이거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확률이 있어요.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면은 만약에 밑에서 천이백칠십 원을 돌파해서 지킬 때만 매매하면 됩니다. 이거는 저는 이런 자리에 상한가를 안 들고 있죠. 왜 그러느냐? 끝자리 이평선 돌파잖아요. 갭을 뜨는 경우보다 그렇죠, 갭하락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는 보통 이런 거를 상을 안 눌려요. 이것도 끝자락이죠. 둘 다 끝자락에서 올라갔으면 하나는 갭 뜰 수도 있다는 얘기긴 하네요. 그렇죠? 자, 아무튼 혹시 이제는 끝자락 이평선 돌파 상한가가 통용이 되는 시대가 될 수 있느냐? 그건 내일 돼봐야 알겠죠. 예, 이렇게 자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아이고, 에코마케팅은 제가 스윙하던 거였는데 다시 잡았어요. 이거 최근에 다시 잡았어요. 여기서 로스를 당했었어요. 어, 분명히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는데 왜 안 갈까? 그러니까 제가 언제 다시 잡았냐면 여기서 다시 잡았어요. 왜 그럴까요, 여러분들? 잘 보세요. 자, 여기서 제가 잡았어요. 자, 위에 매물 여기까지 받았죠. 그렇죠?
그 위에 있는 매물도 여기서 봤어요. 기다렸어요. 근데 무너졌어요. 당연히 로스를 해야겠죠. 왜 그러느냐? 언제 다시 올라올 줄 모르니까요. 그렇죠? 그때 다시 올라와서 지키는 걸 봤어요. 이때 못 봤어요. 이날 이 전고점까지 올라온 걸 봤어요. 그리고 묻어지는 걸 봤어요. 여기서 다시 잡았어요. 왜 그럴까요? 자, 앞에 분명히 매물을 여기서 받아뒀는데 이 매물 받은 곳을 돌파해서 시원하게 상승하지 못한 채 무너졌어요. 그래서 제가 잡았던 겁니다. 시원하게 올라갔죠. 이런 이해관계를 아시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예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